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밀양시 가곡동에 있는 네, 어느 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 네, 이곳은 밀양역은 약 이 분 정도 거리이고요. 또 그리고 남밀양 아이씨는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는요, 많이 들어오지 않고 네, 일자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 대지는요, 네, 두 필지로 해서 이백구십구 평입니다. 그리고, 음, 우리 마당에는, 어, 주차장과 또 그리고 각종 유실수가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고요. 네, 마당은 네, 현재 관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우리 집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산으로 둘러져 있고요. 어, 굉장히 동네도 예쁜 동네입니다. 우리 집은 네, 어, 벽돌 구조의 주택이고요. 어, 건평은 스물여섯 평이고 또 넉넉한 또 다용도실 이런 공간들은, 어, 또 다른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우리 마당 그 제일 끝쪽에 보시면 옛날에 사용했던 재래식 화장실도 있습니다. 네, 터가 굉장히 반듯합니다. 네모 반듯하고요. 들어오셔서 네, 예쁘게 정원을 좀 꾸미시면 굉장히 아주 예쁠 우리 집입니다. 우리 집 뒤쪽에도 보시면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 뒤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는 텃밭으로 쓰시고요. 앞쪽에는 네, 어, 관리 예쁘게 하셔서 예쁜 정원 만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우리 뒤쪽의 모습입니다. 네, 이곳의 용도지역은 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네, 이곳은 네, 도심형 네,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시내로, 어, 출근도 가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네, 이곳은 또 집가가 또 비싼 곳이라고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마당을 또 보고 계시고요. 네, 우리 집 네, 경계는요, 이렇게 담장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담장 안쪽에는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삼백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토지가 넉넉하고요. 또 집도 보시면 스물여섯 평이긴 하나 또 달아낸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넓게 사용합니다. 우리 집 앞쪽에 보시면요, 네, 대리석 타일이, 어, 되어 있고 또 튼튼한 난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지붕에는 비가림 되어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나지막한 신발장이 있고요. 우리 집은, 어, 전체적으로 네, 나무 마감입니다.
네, 거실 널찍하고요. 네, 구조는 네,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에 우리 소파 뒤쪽에 이렇게 또 큰 창이 나여져 있고요. 아름다운 정원 볼 수 있는 큰 창도 있습니다. 네, 우리 그 거실에 보면 왼쪽 편에 첫 번째 네, 방입니다. 방 크기는 크고요. 또 이렇게 큰 창이 또 나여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방이고요. 이곳의 네, 구조는요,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넓은 거실에 주방과 욕실이 있고요. 다란에 다용도실이, 네, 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또 세 번째 방입니다. 네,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넉넉합니다. 네, 넓은 또 우리 욕실이고요. 욕실은 일반 집보다 크기가 또 좀 더 큰 듯 합니다. 이곳은 방향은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뜻한 남향에 네, 터 반듯하고 또 살기 좋은 네, 위치에 있는 우리 집입니다. 네, 그러면요, 넉넉한 우리 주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싱크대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또 그리고 또 창가 밑에 네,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주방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한 개 좋은 창들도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넓어서 각종 그 대형 냉장고, 뭐 세탁기, 김치 냉장고 등등 해서 네, 이곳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크기가 넉넉하고 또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은요, 대지면적 이백구십구 평에 건평은 스물여섯 평 플러스 달아낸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 네, 그 매매 금액은요, 네, 토지값만 받았습니다. 네, 삼억 이천에 나와 있고요. 네, 집은, 어, 그냥 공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